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굴맨입니다. 어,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올, 못 올렸는데 그동안에 참 많은 위파이에 대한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그 중에 제일 뭐 컸던 게 어, 이제 에너지 airdrop이랑 그리고 위파이 앱 출시, 그리고 비자카드가 또 출시된 거겠죠. 자, 저는 비자카드가 이제 출시 전에 해외에서 뭐 테, 결제 테스트 영상이다 하는 거 이런 거 봤을 때 참 석연치가 않았거든요. 이게 항상 결제할 때마다 또 끊어지는 편집점이 있는 다음에 결제되고, 또 뭐 한국에서 결제했다고 한 거는 한 동영상은 이렇게 카드 번호랑 영수증이랑 맞지를 않고 이래서 아, 이거 위파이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제가 위파이 화이트 리스트에 들어서 <laughs> 비자카드를 처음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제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한 세 번 정도 결제를 해봤는데 어, 잘 되더라고요. 저는 위파이 비자카드가 이렇게 출시가 된다고 해도 한국에서는 사용할 수가 힘들 줄 알았어요. 어, 왜냐면 현대카드랑 신한카드만 되잖아요. 근데 위파이가 한국에서 쓸 수 있을까 했는데 어, 정말 잘 쓸 수 있었습니다. 어, 네. 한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비자로 제 핸드폰에 등록이 돼 있죠. 애플페이로 되게 간편하게 결제가 되고요. 어, 우선 그래서 카드 사용 후기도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에너지 에어드랍 못 받으신 분 있으면 얼른 어, 여기 위파이 홈페이지에서 어, 웹에서 앱 사용을 누르시고 어, 위파이 이 앱에 가입하셔서 위체인 홈페이지랑 같은 메일로 연동을 하셔갖고 가입을 꼭 하세요. 하시고 에너지 에어드랍 어, 이 위파이 앱에 들어가면 이렇게 어, 오늘 보니까 솔라나 mainnet 원래도 생겼네요. 트론도 생겼고 어, 비엔비 스마트체인 이렇게 체인별로 지갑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어, 들어가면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주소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에너지 airdrop을 받기 위해선 백 유에스디티를 계좌에다 넣어야 되는데요. 저는 이미 받았죠. 어, 저는 얼마 안 되지만 여기도 받고 했습니다. 에너지 어디에 쓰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수수료, 카드 수수료를 뭐 할인해준다 하는데 얼마나 가치가 있는 어, 화폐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선 준다고 할 때 받으시고요. 어, airdrop은 끝나서 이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아이티오를 구매를 해야 에너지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어, 아비트럼도 있고 이더리움, 솔라나 mainnet, 트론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위파이도 몇 개 비트마트에서 이쪽 월렛으로 옮겨놨고요. 그리고 유에스디티도 어느 정도 더 카드 테스트용으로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를 사용하실 때, 어, 월 유지비, 카드 유지비가 한 삼 달러 정도 월마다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신용카드는 아니지만 뭐 연회비라고 생각했을 때 일 년 하면 한 삼십육 달러 정도 되겠죠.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뭐 아이티오를 더 많이 구매하신 분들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플래티넘 카드도 수수료가 더 낮게 나올 거니까, 어, 그런 카드 유지비에 대해서는 안 쓸 때는 여기 들어가셔서 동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결하시고 쓸 때 해외를 나갔다, 결, 이, 어, 뭐 테더로 해외에서 애플페이로 결제를 하겠다 했을 때 동결 푸시고 이렇게 동결을 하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갑 변경은 여기에서, 어, 이제 저는 지금 비엔비 스마트 체인 월렛으로 선택이 돼 있고요. 이쪽에서 자기가 쓰고 싶은 월렛으로 카드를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위파이 앱이 출시가 됐는데요. 저는 뭐 앱스토어에서 받을 줄 알았는데 텔레그램 앱으로 출시가 됐어요. 이렇게 요거로 들어가시면 위파이 앱이 이렇게 되고요. 앱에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이 계정, 이 계정 아니네. 자, 이 위파이 텔레그램 앱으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또 웹, 웹사이트랑 똑같이 이렇게 섹션들이 있고요. 카드. 자, 제가 어제 어, 처음 카드를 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아, 이게 어떻게 됐냐면, 카드를 여러분들 카드 <clears throat> 대기열에 등록을 하셔야 돼요. 등록을 하시면 순차적으로 메일이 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메일로 congratulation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위파이 카드를 쓸 수 있다고 이렇게 메일이 온 다음에 아침에 설레는 마음으로 바로 케이와이씨 인증, 얼굴 인식과 신분증 이렇게 인증을 하고 바로 현대카드 바로 그 애플페이에 등록을 하고 집 앞에 출근하면서 집 앞에 편의점에 들러서 첫 번째로 한번 커피를 삼천 원짜리를 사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출근해서 편의점에 또 가서 이때는 도시락을 사 먹었습니다. 네, 도시락을 사 먹고 또 카페에 가서 커피를 한 잔 사 먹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만 원 정도 써본 것 같아요. 자, 삼천 원을 기, 삼천 원을 결제를 했을 때 환율 천삼백팔십팔 점 팔구 원으로 결제가 됐고요. 어, 비자 수수료 항상 영 점 일 달러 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파이 수수료도 삼 퍼센트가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카드 등급이 올라갈 때마다 수수료가 저렴해지니까요. 테더 달러로 결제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유리한 거겠죠. 뭐 한국에서는 당연히 한국 카드 쓰면 수수료도 따로 안 나가고 하지만 저희가 이 위파이 비자 카드가 필요로 한 것은 어 이제 해외에 나갔을 때나 아니면 내 코인을 이제 테더로 가-, 달러로 갖고 있을 때 환전을 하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하고 싶을 때 하는 거니까 수수료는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자주 자주 결제하실 땐, 음, 그냥 한국 카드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수수료가 계속 나가니까. 어쨌든 이렇게 위파이 카드가 출시가 됐고 제, 제 이 애플페이에도 등록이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위파이 결제 카드로 등록이 된 걸 보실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뭐 좋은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이 위파이 팀이 계속해서 로드맵대로 한 거 착착 진행되고 있고, 어, 의심이 많으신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저처럼 이 카드가 진짜 되긴 하는 거냐, 얘네 뭐 아이티오만 팔아먹고 뭐 돈 빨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영업도 유튜브에서 위파이 영상 만드시는 분들 보면 되게 영업 <laughs> 다단계처럼 하죠. 막 에이아이로 영상 만들고, 어떤 분은 또 제 썸네일 똑같이 베끼셔가지고 에이아이로 또 영상 만드셨더라고요. 뭐 그런 분들이 이제 약간 오히려 이 위파이에 대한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더 다단계처럼 보이게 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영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laughs> 어, 그분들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시는 걸 텐데 뭐 하여튼 제 영상도 베끼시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처음에 저희 이 계정에는 천 달러로 시작했었는데 어느덧 가치가 천 달러가 넘어갔고요. 어, 영 점 오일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사십삼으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점점 에이피알도 줄어들고요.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막 이 년 후에 staking이 끝났을 때 한 삼만 개, 사만 개 이렇게 들고 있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엔 몰랐었는데 이게 알고리즘 상각이라고 해서 점점 에이피알이 떨어지고, 어, 이런 식으로 처음에 딱 한 ITO 구매하고 한 삼 개월 정도는 최고 에이피알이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균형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저도 지금 이 년 staking을 했기 때문에 저는 작년 십이월에 staking을 시작을 해서 내년 십이월에 staking이 저는 끝나겠네요. 그때쯤에 그래도 지금 한 육 개월 지났으니까, 육 개월 지났으니까 총 위파이 한 어, 좀 아마 더 에이피알은 더 떨어질 거고요. 아이티오를 더 구매하지 않는다면 그때쯤이면 그래도 한 만 오천 개 가까이는 돼 있지 않을까, 이 계정에. 네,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네, 이거 제 풀이고요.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제가 처음에 아이티오를 구매했을 때 영 점 이오 달러였거든요. 블록당 가격이. 어, 이게 한 달에 한, 한 번씩 영 점 이오씩 계속 오르더니 어느덧 아이티오 가격이 영 점 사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아이티오 구매했을 때 천육십삼 달러로, 천육십삼 달러로 사천이백오십이 아이티오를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천육십삼 달러 하면 이천육백오십팔, 반토막 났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아이티오의 가격이 두 배가 올라서 비싸진 거죠. 네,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구매를 하시게 되면 어쨌든 초기 진입하신 분들처럼 많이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 천 아이티오나 이천 아이티오나 뭐 만 아이티오나 구매를 하고 나서 한 채굴을 한 오 개월 정도 진행했을 때 이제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본전인 거죠. 그 이후로 계속 채굴되는 코인들은 이제 계속 수익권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원래 제, 저도 처음에 위파이 코인을 알게 됐을 때 영 점 삼 달러였는데 영 점 이오 달러였나? 그랬었습니다. 근데 영 점 오까지 오르고 다시 떨어지는 과정에서 십 달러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뭐 아직은 생각처럼 쉽지 않네요. 어, 이제 하반기에 이제 여기 위파이 위체인 mainnet도 출시가 되고, 어, 생태계가 뭔가 이렇게 활발하게 혈성, 형성이 되면 그때 되면 코인 가격은 저절로 따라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뭐 아직 홀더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위파이 코인 채굴하신 분들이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어서 이거 뭐 복잡하게 뭐 airdrop하고 뭐 mainnet하고 뭐 이런 텔레그램 들어가서 뭐 이렇게 하고 이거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것들 어떻게 하는지 소식 생기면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요거 하나만큼은 그래도 길잡이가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연구를 해서요. 자, 그래서 아직이라도 혹시 늦지 않았으니까 위파이 아이티오 구매해서 채굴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아니면 위파이 비자카드, 크립토 카드를 써보고 싶으신 분들 애플페이로 연동해서요. 어, 지금이라도 위체인 가입하셔서 아이티오 오백 달러 이상만 아이티오를 구매하시면 채굴도 되고 카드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clears throat> 그래서 꼭 대기열에 지금 추가 안 되신 분들은 여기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대기열에 꼭 추가하시고요. 순서가 되면, 어, 순차적으로 한 분씩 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저도 사실 제가 카드를 쓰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 갑자기 congratulation 하면서 날아와서 한번 써보게 됐고, 그래서 리뷰를 해봐야겠다 하는 마음에 이렇게 쓰게 됩니다. 하여튼 저도 이렇게 결제를 해봤고 사기는 아닌 것 같, 사기는 절대 아니니까 안심하시고요. 이 팀은 그래도 한다면 다 합니다. 하는 것들 다 로드맵대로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카드 리뷰 했고요. 다음에 또 소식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